체온 조절에 문제가 있다던 아들. 공기질 측정기의 수치가 오를 때마다 느꼈다던 어지럼증. 그녀를 괴롭게 했던 각종 탄 냄새들. 모두 명확한 실체를 찾기 힘들었습니다. 그녀를 고통으로 올감했던 것은 혹시 본인이 아니었을까? 우린 그녀의 마음 건강 상태가 어떤지 살펴보기로 했습니다.
어머님도 지금 생활이 힘드시잖아요.
네.
정신과 상담 같이 받아보는 건 어때요?
가보겠습니다.
예.
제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솔직히 잘 못했어요. 단 한 번도.
아, 아이고, 어머님 큰 결정하셨네요.
예. 예.
원인을 찾으면 그녀를 괴롭혀온 탄 냄새가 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.
환자가 지금 뭐 스트레스가 아주 많아요. 아픈 아이를 이렇게 키우면서 또 주변 그 사람들, 특히 아래층 그 할머니하고 이 갈등 속에서 아주 불안정한 상태죠. 그리고 현재 또 아이가 아프기 때문에 이 아이를 보호해야 된다는 아주 그런 것들이 심해서 이렇게 집착을 하게 되고.
아이가 그 기관지 쪽에 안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좀 냄새나 이런 거에 더 집착하게 된 걸 수도 있어요.
심리적으로는 그럴 수 있죠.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. 제 생각에는 본인을 위해서 좀 치료가 필요하죠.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그걸로 인해 괴로워하는 환자를 도와주는 거니까.
다음 날 지역의 복지 담당자가 4층 여자를 찾았습니다. 그녀가 치료와 상담을 받고 모자가 제대로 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켜보겠다고 했는데요.
아우, 감사하네요.
예.
어머님이 지금 오셔서 상담도 하겠다라고까지 이제 말씀을 하셔요. <laughs> 그래서 지속적으로 어떤 한 사람과 정말 충분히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생겼으면 하는 게 이제 저희 바람이고, 어떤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저희가 지역 자원을 이렇게 알아봐서 구나 시에서도 아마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.
아유, 기댈 데가 좀 생겼어요.
꾸준히 치료를 받는다면 분명 그녀에게도 평온한 일상이 찾아오지 않을까.
그동안 힘들게 했던 게 내 자신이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했고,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한번 저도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.